안녕하세요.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I와 me 비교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지난주에 첫 번째 시간 여러분 꼭 보고 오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 내용은요, 엄배영 교재에서는 104페이지, 106페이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근본적으로 I라는 거는 주어 자리에 있죠. 여기 I love my sister. 나는 나의 여동생을 사랑해. 여기 주어 자리니까 I 쓰셔야겠죠. 그 다음 me는 근본적으로 목적격이라 목적어 자리에 있어요. My sister loves me. 나의 여동생은 나를 사랑해. 여기서는 나를 이런 것을 목적어라 그러죠. 그러므로 me를 잘 썼습니다. 그 다음에 누구를 이것만 목적어라고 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 문장에서요. She cooked dinner for me. 그녀는 저녁을 요리했어요. For me, 나를 위해서. For 같은 것을 뭐라 그러죠, 여러분? 그렇죠? 전치사라 그러죠. 전치사 다음에 오는 것을 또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누구를만 목적어가 아니고 전치사 다음에 오는 것도 목적어, 전치사의 목적어라서 목적격을 썼습니다. 그래서 나를 위하여를 for I 그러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For me 하셔야 되겠죠? 자, 그래서 기본적인 주격, 목적격 쓰임을 알아보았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? 자, 보세요. 나의 엄마는 나와 나의 여동생을 사랑하신다. 이런 문장에서 my mother, 나의 엄마는 love, 사랑해요. 자, 이 부분 보세요. 나와 내 여동생을, 이 부분이 사람이 둘이죠. 목적어 자리에 두 명이 왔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My sister and I 그래야 될까요? My sister and me 그래야 될까요? 아니면 me and my sister 그래야 될까요? 여기서 여러분 살짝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자, 여기 올 부분은요. 나와 내 여동생을 이라서 목적어 위치에 있으므로 여기 주어로 쓸 수 있는 I는 안 돼. 이거는 안 돼요, 여러분. 틀렸습니다. 자, 그래서 my sister and I 안 되고, 자, 여기는요. My sister and me. 여기 me 나를 여기 목적격으로 잘 쓰여서 맞고요. 그러면은 me가 먼저 오고 me and my sister는 안 되나? 이거는요, 안 돼요. 왜 안 되느냐면요. 문법적으로는 맞지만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이 둘 나올 때는요, 나를 먼저 쓰지 않습니다. 다른 사람 써주고 그 다음에 나를 쓰셔야 됩니다. 이거는 근본적인 그 원인은 약간 남을 먼저 쓰는 게 더 예의가 있다, polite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심리가 작용했지만 그것이 오랜 세월 습관적으로 그렇게 쓰다 보니 이제는 나부터 쓰는 게 굉장히 어색한 말이 돼서 원어민들은 이렇게 안 쓰고 있다. 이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요. 자, 목적어 자리에 사람이 둘이 있다. 어쩌죠? 다시 보세요. 혜진이는 제인과 나를 초대했어요. 이런 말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이제는 여러분 이 셋 중에 골라보세요. 어느 거죠? 그렇죠? 두 번째 것이 맞겠습니다. 왜 그럴까요? 혜진 invited. 혜진은 초대했어요. 누구를? 나 혼자 초대한 게 아니고 제인과 나를 했으니까 여기 두 사람인데요. 여기 I는요. 주격이라 안 되는 거죠. 여러분. 주격을 목적어 자리에 쓰면 안 되죠. 그래서 me라는 목적격을 썼는데요. Jane and me 이렇게요. 근데 me를 먼저 쓰려 보니 나를 먼저 쓰고 남을 쓰는 것이라 이거는 원어민들 사이에서 이런 식으로는 안 쓴다. 항상 남을 먼저 쓴다. 그래서 습관적으로 이렇게는 절대로 안 쓰고 그 기본적인 심리는 남을 먼저 쓰는 것이 더 polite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데서 비롯됐다. 알아두세요. 자, 연습 한번 해볼까요, 여러분? 말자가 공원에서 민수와 나를 보았어요. 어머, 그 말자가 주어죠? 네, 말자를 먼저 쓰는 거죠. 주어를 제일 먼저 쓰는 거죠, 여러분. 말자. 말자가 그 다음에 주동목 아시죠, 여러분? 주동목. 영어 어순 아시죠? 주동목에서 동사는 보았어요. 보았다. 그 see의 과거형 saw. 뭘 봤니? 민수와 나를. 어머, 여기 목적어가 두 사람이에요. 어쩌죠? 쓰면 되는데 순서도 중요했죠? 자, 민수와 나 중에 누구 먼저? 그렇죠? 민수부터 써야 된다. 그 다음에 나는 I를 쓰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 말자가 본 것이 나를 본 거니까 목적격을 써야 되므로 그렇죠. me를 쓰셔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어디서 본 거야? 공원에서 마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공원에서를 at the park 이렇게요. 말자 saw 민수 and me at the park 이렇게 하셨나요, 여러분? 자, 그러면 여러분 이제는 다른 경우 목적격을 쓰는 연습 다시 할 건데요. 이번에는요, 어떻습니까? With, for, to 이런 게 다 뭐죠? 네, 전치사죠. 전치사 다음에 오는 것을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한다고 했어요. 그러므로 여기도 목적격을 써야 되는 거죠. 보세요. He played soccer with, 그는 나와 함께 축구를 했어요. With I 안 되고 with me 목적격을 쓰셔야겠죠. She cooked 불고기 for I for me. 어떤 걸 해야 되겠어요? 네, 그렇죠. 자, 여기서도 for가 전치사니까 for me 목적격 써야 되겠습니다. He sent a book to I to me. 그는 나에게 책을 보냈어요. To 전치사, 전치사의 목적어, me 목적격 쓰셔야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이제는요, 전치사의 목적격을 쓸 때 사람이 두 명이다. 어머, 어쩌죠? 자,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 알고 계시죠? 그는 제인과 나와 함께 공부했어요. He studied, 그는 공부했어요. With, with의 목적어가 두 명이에요. 제인하고도 하고 나하고도 했으니까 두 명이라서 어쩌죠? 네, 둘 다 써줘야 되는데요. 여기 with는 어땠어요? 전치사라 목적격을 써야 되므로 어때요? Jane and me 이렇게 하셔야 되죠. Me and Jane은요, 남부터 쓰는 것을 어색해 한다 그랬어요. 남부터 써주고 그 다음에 나를 써야 되므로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He studied with Jane and me 라고 해 주셔야겠습니다. 자, 연습 한번 해볼까요, 여러분? 그녀는 나와 나의 친구에게 초대장을 보냈어요. 어머. 자, 일단 주어부터 그녀는 해주시고 주동목. 그래서 동사는 보냈어요. 보낸 거는 send의 과거형 sent 써주시고요. 보내긴 뭘 보냈어요? 초대장. 목적어는 초대장. An invitation 해주시고 나와 나의 친구에게, 누구에게, 에게 할 때는 to 써주시는데요. 어머, 나 혼자가 아니에요. 나와 나의 친구예요. 어쩌죠? 두 명이니까 다른 사람부터 써주셔야죠. 나는 뒤로 가야죠. 나의 친구부터 my friend 해주시고 그리고 and 나에게인데 요것도 to가 전치사니까 목적격을 써주셔야 되니까 me라고 하셔야 되는 거죠. I 안 돼요, 여러분. She sent an invitation to my friend and me. 자, 오늘도 I와 me 사이에서 두 번째 시간 가져보았는데요. 정확하게 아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주어가 둘 나오거나 목적어가 둘 나올 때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아셨죠? 오늘의 퀴즈는요. 경찰이 나와 나의 오빠를 도와주었어요. 어머. 자, 이것을 여러분 영작해 주시는데요. 여러분 그 댓글에 이걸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